여러분들 컨텐츠 분석을 통해서 저란 사람의 실질적인 위치와 위치를 어, 증명도 하고, 그리고 현재 상태, 정황을 여러분들이 분석하기 쉽도록 제가 얘기 좀 해드릴게요. 현재 제 위치란 게 우주 최고예요. 최고, 뭐, 이 지구촌에서 최고. 사실은 테러 때문에 어, 좀 고초를 겪고 있다. 이거를 어떻게 증명을 하냐면, 제가 어, 초반에 유튜브나 뭐, 저, 저 컴퓨터 뭐 계속 해왔던 사람이라서 자연스럽게 그냥 유튜브 컨텐츠 만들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시도를 좀 해본, 여러 번 해봤는데 확장성이 제로였어. 테러 때문에. 이민이가 유튜브로 유튜브 컨텐츠 잘 만들어봐야 테러 때문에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해되죠? 테러 때문에 전혀 확장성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그나마 테, 뭐 확장성 있게 하려면은 뭐 억지로라도 돈을 좀 투자해가지고 하면 되게야 뭐 어느 정도는 되겠지만, 테러가 되고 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확장성 없었던 상태였어요. 그거를 확인한 상태라서 제가 유튜브 가지고 뭔가를 못해 진행을 안 하고 있었다고. 이걸로 테스트 및 조금 진행해봐도 조금 진행해봐도 확장성 제로였다고. 테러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건데, 그러다가 틱톡이 나왔어요. 근데 틱톡은 방식이 틀려가지고 확장성이 있게 됐던 거예요. 물론 한계가 있죠. 그것도 역시 한계가 있어요. 테러 때문에. 하지만 그 소정의 확장성을 갖추긴 했었어. 유튜브랑 틀렸어. 그, 자, 그 상태에서 어쨌든 틱톡을 시작한 거예요. 근데 틱톡을 해서 제가 컨텐츠 중에 시작하고서 얼마 안 있다가 입체를 증명을 했어요. 방정식 가지고. 방정식을 증명하고, 방정식이란 뭔가를 증명하고, 그리고 입체도 증명하고 그랬단 말이죠. 자, 이 지구촌에서 그 누구도 못 해낸 일을 제가 해낸 거예요. 여러분도 아다시피 그 그러한 컨텐츠를 만든 사람이야, 제가. 제가. 그러면 저란 사람은 어느 정도 유명이 돼 있었어야 되는 게 현실이냐. 맞죠? 근데 그렇지가 않았어. 그래가지고 아, 이게 사실은 이, 이게 지금 이거 방정 입체를 증명한 거, 그 누구도 못했던 걸 내가 해낸 건데, 이게 지금 틱톡에 올라와 있는데, 나는 이거 한 개만 가지고 사실은 지금 떼부자 돼 있어야 되는 거야. 엄청난 유명인이 됐고, 조회수로 따지면 전 지구촌이 그 틱톡 입체 증명한 거 있잖아. 그 컨텐츠 한 개를 보기 위해서 틱톡이 다 몰려야 되는 상황이야, 사실은. 근데 그렇지가 않은 거지. 그도 역시 테러 때문이지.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제가 확인을 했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전략을 어떻게 썼냐면, 아, 지금 어쨌든 테러 때문에, 그리고 채권들의 미온한, 어? 미온한 태도관 때문에 이게 내가 뭘 해도 안 되는 게 맞구나. 리더마인이 말해준 거, 너 뭘 해도 테러 때문에 안 된다니까. 아주 그거를 확인했어. 이 컨텐츠 가지고 확인을 한 거야. 그 다음부터 저는 이제, 아, 그렇다면 이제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이 세 군데 이제 컨텐츠를 동시에 이제 올리기 시작한 거야. 그 다음부터 그거 확인한 다음부터. 이해되죠? 자, 왜 그러냐면 또 다시 얘기해주면, 제가 이 좀 뭔가 수익, 수익형 컨텐츠를 만들어 봐야 안 된다는 거. 수익형 컨텐츠가 뭐 조회수가 있어야 되는 건데 테러 때문에 안 된단 말이야. 절대로. 절대로 그게 안 돼, 현재. 이해되죠? 그리고 채권에 미온한 태도관 때문에 안 된다고. 그게 그 확장성이 안 돼. 그러면은 그런 상태에서 어떤 뭐 개별적으로 유튜브는 어떤 스타일로 가고, 틱톡은 어떤 스타일로 가고, 인스타그램은 어떤 스타일로 가겠다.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이해되죠? 차라리 동시에 올려서 스케일하게 가지고, 그게 이게 내 스타일이다 하고 전체적인 스타일로, 내 원래 내 스타일로 가는 게 맞는 거지. 그래서 전체적인 스타일로 뭐 이해되죠? 어차피 개별로 가봐야 테러면 적어도 확장성을 갖춘 틱톡 있잖아. 응? 하여튼 유튜브는 이런 확장성이 테러치들한테 휘둘리고 있는 확장성이 상당히 취약하다니까. 이해되죠? 지금 현재도 그래요. 그게 문제긴 한데 고질적인 문제지. 아무튼 뭐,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 컨텐츠 세 개를 가지고 동시에 올려야지 이제 확장성이 저는 방어도 된다고. 저에 대한 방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 저 컨텐츠 중에 네이버 말이에요. 네이버. 네이버 뿜에 저는 퀼이라는 이름으로 잘 살았다를 작성해놨어요. 그걸로 그게 어떤 컨텐츠, 컨텐츠인지 아시죠? 이 지구촌에 길이 길이 남을 거예요. 잘 살았다가 원래 그렇죠. 어쨌든 그 중에 네이버에 올렸던 잘 살았다 일, 잘 살았다 사가 유명하려고 해도 잘 살았다 일이 또 중요해지잖아. 그죠? 그 식으로 네이버는 제 잘살았다 그 원, 붐, 퀼 때문에 네이버는 어쨌든 절대 무너질 수 없는 기업이 돼버린 상태라고 현재 네이버 또한 힘들죠. 그렇게 에이아이들이 데이터 마이닝 할 거 아니야. 그럼 반드시 잘살았다 원을 찾는다고. 잘살았다 투, 쓰리, 포도 찾겠지만 원도 반드시 찾는다고. 그렇게 슈퍼 아이템들이라, 슈퍼 컨텐츠들이라고. 따라서 제가 서두르지도 않는 이유가, 자, 아무리 저는 객관적인 사람이에요. 아무리 나를 뭐 내가 뭐 말하자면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고 해봐야 사실한 실제 위치는 엄청난 사람이라고. 테러 때문에 내가 보기에 수익형이 잘 안 되는 것처럼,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는 것처럼, 어? 뭐 내 위치가 별거 아닌 것처럼, 테러 때문에 어? 아무리 그런 식으로 날 착각시켜봐야 안 되는 거라고. 왜? 어마어마한 컨텐츠들이라고. 이미 만든, 이미 내가 정리한 컨텐츠들이 이 지구촌에 길이 길이 남을 엄청난 컨텐츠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가만 생각해보면 이러는 거야. 아니, 누가 그 컨텐츠들보다 더 잘 만들 수도 있나? 이렇게. 제가 만든 그, 아, 지금 잘 가만 생각해보면 그거보다 더 어떻게 더 잘 만들어? 알고 보면 또 그래. 맞죠? 뭐 굳이 엄청난 컨텐츠들이란 말이야. 굳이, 굳이 내가 서두를 필요가 없어. 이미. 그래서 뭐 수익형 컨텐츠를 안 만들고 있는 게 아니라 만들어 봐봐야 테러 때문에 안 된다니까. 개별 일단 수익형을 잘 만들려면 유튜브 따로, 틱톡 따로, 인스타그램 따로 그 맞는 취임에 맞게끔 전략적으로 가야지 수익형 컨텐츠가 되잖아. 근데 저는 그렇게 가면 어차피 테러 때문에 안 돼. 그럼 저는 이제 원래 컨텐츠가 엄청난 컨텐츠들이기 때문에 세 군데 같이 동시에 올리는 전, 그렇게 가가지고 가는 게 맞는 거고, 그렇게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실체, 내 컨텐츠, 나라는 존재의 실체는 엄청난 사람이기 때문에 내 컨텐츠와 영원히 사실은 저는 제 컨텐츠만으로도 지금 부자 돼 있어야 되고, 근데 그러니까 어쨌든 앞으로도 제 컨텐츠들이 영원히 빛을 발을 할 거란 말이죠. 그걸 제가 안다고. 그리고 현재도 빛을 발하고 있어요. 현재도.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 이제 컨텐츠 분석을 통해서 아, 진짜 그렇구나 이해하셨죠? 그 현재 상황이 어땠는지, 전체가 어떤 흐름을 가졌었는지. 그렇게 아니 희망 제로, 리더만이 말했듯이 희망 제로라고. 희망 제로 상태라고. 전 진짜 이 지구촌이 뻘짓하고 있는 거라고 그동안.
뻘짓해왔던 거고, 현재도 채권이 대단히 뻘짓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결과적으로 그렇긴 한데 중요한 건 내 실체, 이민의 실제 위치, 그거를 저도 착각하지 않는 거고, 이 내용으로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는 거지. 아, 그렇, 진짜 그러네. 그 컨텐츠들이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이 지구촌 누구나 한 번씩은 읽어볼, 클릭하고, 어? 해볼 그런 컨텐츠란 말이야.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컨텐츠를 통한 현재 상황 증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음, 그렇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상입니다.